자, 그 다음에 이것은 조금 더 우리가 우리 모든 보편화되어 있는 우리가 가치관을 좀 이야기하겠습니다. 제가 우리 사회가 갖고 있는 것은 도덕성을 추구하겠습니까? 아니면 개인의 욕망을 더 추구하겠습니까? 우리 사회는 지금 언젠가부터 모르게 도덕성은 이제 눈 감아버렸습니다. 눈 감아버렸어요. 결과만 좋으면 되지. 과정도 우리는 중요치 않습니다. 결과만 좋으면 된다. 결국 그 결과가 뭐냐? 예, 권력이나 뭐 물질, 돈이든지 그겁니다. 결국 우리 사회가 대변하고 있는 게 돈 아니겠습니까? 예, 돈. 지금 부산에서 또 이거 검사 또 촌지 이 문제 또 불거졌습니다. 과연 우리가 어떻게 이것을 이해를 해야 될까요? 그죠? 참 정말 자기 양심을 지켜야 될 법조인들이 법 앞에서 자기 그 뒷돈, 그 검은 돈을 받았다는, 특히 자기가 땀 흘리지 않는 그 돈을 가지고 자기들이 회식을 했다는 거, 여러분 이해가 됩니까? 여러분 이해해서는 안 될 부분입니다. 안 됩니다. 자, 우리 사회는 지금 보십시오. 공익보다는 자기의 야망을 위해서 우리는 엄청나게 지금 질주하고 있습니다. 어떤 노 교수가 은퇴하면서 그렇게 이야기했다지요. 지금 학교가 학문을 가르치는 데가 어디 있느냐. 피 터지게 싸워서 이게 이기는 것을 가르치는 것이 학교가 아니냐. 그렇게 마지막 한마디 하고 이제 은퇴하신 분도 계십니다. 자, 지금 우리 사회가 지금 도덕성이 얼마만큼 떨어졌느냐. 이미 말로 알 수 없습니다. 개인의 욕망 어떻게 하든지 예, 요겁니다. 그리고 결국은 이것이 우리 아이들에게 엄청난 예, 가치관 형성하는 데 있어서 문제를 야기시키고 있습니다. 자, 성의식 문제입니다. 청소년 칠십육 점 이 퍼센트가 리틀맘 아시죠 여러분? 십 대 때 아이들이 아이들, 그 아이를 갖는 것에 대해서 자기 공개한 데서 정말 그건 자신의 행동이다 라고 이야기했답니다. 과연 이런 맞습니까? <laughs> 이것은 참 낯뜨거운 이야기입니다. 지금 얼마만큼 지금 아이들이 성의식이 자꾸만 떨어지고 있다는 것은 뭘 의미하냐 그러면요. 지금 정말 사람다운 교육이 뭐냐 아이들 관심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이미. 결국 이것도 우리 아이들이 지금 엄청 피해를 보고 있는 것, 보고 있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보십시오. 이런 경우가 지금 대학생들이 예, 어차피 성인인데 눈치 볼 거 뭐 있냐. 아, 그래서 과거에 엠티 하면은 이박 삼 일 해가지고 뭔가 좀 그 과학끼리 모여서 했는데 요즘 엠티는 모텔의 약자다. 왜? 거기 가면 편안하게 마음껏 예, 즐겨 다 할 수 있고 뭐 얼마나 해볼 수 다 있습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학생들의 요구 같아요. 경제적으로. 예.
자, 여러분, 이것이 지금 우리 청년들 의식입니다. 청년들 의식이요. 저는 이런 청년들 의식이 한때야 뭐 그럼 당신도 그렇지 않겠냐 말할 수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 이런 보편적인 가치관은요, 우리가 엄격하게 통제해야 됩니다. 왜? 통제하지 아니하면 지금 기성세대보다는 그런, 그렇게 했던 사람들, 그 후손들이 어, 사는 그 시대가 됐을 때에는 그 아이들의 성의식은 없습니다. 없어요. 여러분, 성의식이 여러분 없어지고 난 다음에 뭐가 찾아오겠습니까? 지금 우리나라에도 지금 서서히 그런 것들이 지금 예, 풍기고 있습니다. 볼까요? 자, 동성애가 지금 우리나라 대학에서 이미 동아리라고 지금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동성애. 그리고 동성애라면 여러분 뭘 그 생각하십니까? 남자와 남자가, 여자와 여자가 낯뜨겁게 해도 괜찮다. 그럼 과연 맞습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순리가 있습니다. 순리. 사람은 사람과의 이성과 순리가 있고 관계가 있어요. 적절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미 대학에서 지성의 요람 아니겠습니까? 동성애가 우리도 하나 취향이단 말이지. 왜 이걸 금하느냐? 과연 이런 취향입니까? 병입니다. 병. 병으로 접근해야 돼요. 병. 자. 자, 이것 때문에 또 뭐가 있냐, 그러면 지금 트랜스젠더들, 과거에 홍석현 씨가 한번 해가지고 사회에 매도됐다가 이제는 스타가 다시 돼가지고 부상했습니다. 이제는 우리 사회에서도 이제는 트랜스젠더에 대한 것들, 아주 드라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에 또 뭡니까, 그, 이런 그 동성애 관계 다룬 드라마도 많이 나오고, 이런 것들이 지금은 하나의 상품화 돼가지고 문화라고 하는 코드 입혀가 상품화 돼가지고 이것이 지금 온 세상에 방영되면 결국은 누구에게 영향을 미치느냐? 철없는 애들에게 그대로 봤을 때 그대로 돌아버립니다. 특히 영상에 이런 무서운 게 바로 여기 있습니다. 영상이 그대로 돌아버리면 애들은 그대로 표현합니다. 그대로 표현해요. 또 한 가지 보겠습니까? 이 부분입니다. 자, 선정적이며 상업적인 대중문화는 청소년의 가치관 형성에 치명적이다. 여러분, 지금 이런 코드가 여러분 성 트렌드입니다. 성. 앞으로 보십시오, 여러분. 이제 문화의 모든 주제는 성입니다. 성. 성을 가면 갈수록 잘 꼬아야 되고 유치하게 해야 되고, 예. 아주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만큼의 그런 그 시나리오 구성하면은 크게 뜰 것입니다. 이미 여러분 음악이 여러분 이렇게 지금 이렇게 선정적으로 되고 있어요. 여러분 왜 음악이 이렇게까지 갈 필요가 있습니까, 여러분? 어떤 분은 이야기하기를 뭐냐 그러면은 과거에 이렇답니다. 과거에 정치인들은 정치할 때 어떤 정치 세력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시대의 음악을 잡았답니다. 음악. 왜? 음악이 추잡스럽고 음악이 음란하고 음악이 더러워졌으면 이미 그 사회는 부정부패가 만연되어 있다. 그래서 고서에 보면 그런 말이 나와요. 음악이 그 시대의 모든 정치까지 연관, 연관되어 있었다. 음악. 그래서 음악이 이만큼 타락적이고 이만큼 타락적인 것이 왜 그러느냐? 그 시대가 갖고 있는 가치관이 부정과 부패로 만연됐기 때문에 음악이 이렇게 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뿐 아니죠, 여러분. 이뿐 아닙니다. 예. 이미 여러분 십 대 아이들, 그 여러분 그 소녀시대 같은 애들, 거기서 기획자가 의도적으로 노출을 시킨답니다. 누구를 위해서 여러분? 이제 삼촌 부대 모으려고. 예, 삼촌 부대. 옛날에 오빠 부대 있었는데 요즘 삼촌 부대가 떴습니다. 삼촌 부대가 왜 있느냐? 그 삼촌 부대는 엄청난 이제 직업을 잘 낸다 이거지요. 여러분 저때 한번 보셨습니까? 여러분 남자 조건인가?
네.
삼촌 부대 가가지고 창피해 막 입고 나중에 막 지방지에는 안 나왔어요.
네.
그래서 서울의 모 신문에서 이거를 아주 그냥 나온 그 파헤쳤는데 뭐냐면 이미 기획사에서 삼촌 부대를 개장해가지고 패션도 그렇고 모든 그런 컨셉을 잡는답니다. 어떻게 하기 위해서? 섹시하기 위해서. 딱 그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쓰고 있는 이 섹시라고 하는 말 자체가 여러분 부부간에 쓰지 못할 용어입니다. 네, 근데 여러분 이미 이제는 뭐 이미 이 자체는 이제 보편화돼가지고 어린 아이들도 그냥 뭐 섹시라는 이야기하고 뭔데 흘러나오고 이런 이야기거든요, 여러분. 여러분 이것은 그만큼 우리가 지금 사회가 이만큼 지금 예, 자꾸만 이제 타락을 가고 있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지 않으면은 가면 갈수록 이런 문화가 나오지 않으면은 관심 못 받습니다. 이제 가면 갈수록 못 받습니다. 그래서 그 시대 문화의 트렌드가 뭐냐? 예, 문화의 트렌드가 뭐냐? 적어도 정서적인 그런 통기타의 음악을 우리가 듣고 해야 되는데 가면 갈수록 이제 음악도 이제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제는 뭐 광음악에서 이제는 아예 그냥 전자음악이 나와가지고 정말 저 소리가 무슨 소리인지 이상한 소리를 만들어가지고 우리를 자극시킵니다. 그런 음악 자체가 우리 아이들에게 엄청난 영향을 끼칩니다. 자, 공동체 의식이 갈수록 약해지고 있죠. 민족과 역사의식. 한국, 중국, 일본 이천육 년도 아마 이거 나온 것입니다. 야, 전쟁 나서 어떻게 할래 했더니 한국, 중국, 일본. 일본은 사십일 퍼센트가 참전하겠다. 중국은 십사 점 사 퍼센트가 참전하겠다. 한국은 십 점 이 퍼센트만 내가 참여하겠다. 이천 도 되기 전에 창원의 모 국립대학입니다.
어,
모 국립대학입니다. 거기에서 똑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전쟁 일어나면 어떻게 할래? 그때 육십 퍼센트가 도망가겠다. 대학생들이. 예, 육십 퍼센트가.
도망가겠다.
예. 다른 나라로 가겠다.